목회를 하다 보면 종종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뭐 성도님 중에서도 의외로 마음의 병을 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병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종종 많이 들을 수 있었는데요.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은 갑작스러운 충격과 과도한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직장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병에 걸리셨던 분도 계셨고요. 대학 입시를 준비하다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병에 걸리신 분도, 걸리신 분도 봤고요. 또 음, 이성 친구와 연애를 하다가 갑자기 헤어져서 그런 병에 걸리신 분들도 어, 봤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가 이제 호르몬 장애를 일으킨 것이죠. 어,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이 나왔던지 아니면 덜 나왔던지로 인해서 그런 마음의 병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마음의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잘못된 오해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그 질병이 다 귀신 때문이 아니냐, 뭐 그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모든 마음의 병이 다 귀신이 들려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그 호르몬을 또 잘 조절해주는 약을 먹었더니 그 상태가 정상으로 돌아온 분들도 많이 많았, 많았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들려서 생긴 그 마음의 병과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 마음의 병은 조금 좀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다른 사람들을 향한 살기가 있느냐 없느냐이죠. 그냥 호르몬 때문에 생긴 병이라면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자기가 뭐 자기 자신에게 자해를 할지언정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싶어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귀신이 들려서 그런 분들은 이상하게 자꾸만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이렇게 하는 분들을 많았습니다.
제 제자 중에 한 명도 그랬는데요. 그래서 그 부모님은 언제 그 자식이 자신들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항상 두려움에 떨며 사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집에 칼을 다 없애버렸던 그런 일이 있었죠. 하지만 그래도 안심이 안 돼서 조금이라도 좀 이상하면 바로 신고를 하려고 항상 준비하고 있었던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귀신이 들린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좀 자주 가까이서 보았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도 보니까 귀신에 들렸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귀신에 들렸던 것은 아니죠. 음, 어제도 말씀, 그제도 말씀드렸지만 사울의 가장 큰 문제는 시기심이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는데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는 천 명만 죽였다 그러고 다윗은 만 명만, 만 명을 죽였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윗은 너무 유능했습니다. 절대로 하지 못할 일들을 시켰는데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왔습니다. 여러모로 자기가 자기와 비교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 시기심이 생겼고 결국 그 시기심으로 귀신이 들어왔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요, 그 아들과 딸이 정말 많은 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설득도 했죠. 아무 죄 없는 다윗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 다윗이 아버지에게 뭐 나쁜 일 한 거 있냐고, 오히려 선한 일을 했다고 그렇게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설득을 듣고 뭐 잠시는 잠깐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도, 죽이려고 했던 것을 잠시 멈추기도 했죠. 근데요, 잠시만이었고요. 다시 그 악령이 사울에게 들어갔죠. 그것도 무려 다윗이 수금을, 수금을 치고 있는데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가운데도 그 악령이 사울에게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찬양을 다윗이 부르면 악령들이 다 사라져 주었거든요. 있던 악령도 다 나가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요, 다윗이 아무리 찬양을 해도 그 악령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찬양하고 있는 그 다윗을 향해요, 그 사울이 단창을 던지기까지 하죠. 도대체 왜 이때는 그 악령이 그 찬양 가운데도 나아가지 않았던 것일까요? 왜 다윗이 수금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악령을 쫓아내지 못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언젠가도 말씀드렸다시피 악한 영들에게는 다 레벨이 있죠. 능력이 없는 영부터 굉장히 능력이 많은 그런 영까지 악한 영에게도 그런 다양한 레벨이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사울에게 임한 그 악령은 레벨이 굉장히 높은 그런 악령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간단한 찬양으로는 쫓아낼 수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 장면을 보면 우리는 괜히 두려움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찬양을 통해서도 쫓아나가지 않는 그런 악령이 있다니까 괜히 두려움이 생기고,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이런 영들이 우리에게 오면 어떻게 하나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생깁니다. 근데 두려움이 생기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소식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요, 놀랍게도 이런 약속을 해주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수많은 귀신을 쫓아냈죠. 군대 귀신도 쫓아냈고요. 굉장히 높, 수준 높은, 높은 레벨의 귀신까지도 예수님께서 정말 말씀 하나로 다 쫓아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런 굉장히 높은 수준의 그런 귀신들도 쫓아낼 수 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만 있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다라고 하는 그 사실만 있으면, 그 사실만 믿으면 우리 또한 충분히 그런 일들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그런 악한 영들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사울에게 들어간 그, 그것도 우리도 쉽게 쫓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울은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악령에 쓰였고요. 그 악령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음 왕으로 준비하신 그 다윗을 단창으로 죽이려고 시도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급하게 도망가게 되죠. 일단 먼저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랬더니 미갈이 난리가 났어요. 아니 어떻게 도망가겠다는 사람이 집으로 오냐고. 당장 내일 죽일 건데 왜 집으로 오냐고. 빨리 도망가라고. 그래서 몰래 다윗을 창문을 통해서 도망시켜주죠. 참 미갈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아버지의 명을 어기고 남편을 살리는. 정말 다윗은 미갈에게 아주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일 때문에 이제 다윗과 미갈이 헤어지게 되죠. 왜냐하면 다윗이 멀리 도망갔더니 사울이 그 남겨진 그 딸 미갈을 엉뚱한 사람, 빌다, 발디라는 사람에게 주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아내였는데요. 남편 도망갔다고 발디에게 그냥 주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커플이 한순간에 헤어졌죠. 정말 둘 다 비련의 남녀 주인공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정말 놀랍게도 그 미갈이 자신에게 베풀어준 그 은혜를 절대 잊지 않았죠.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 거의 이스라엘의 왕이 될 무렵, 거의 다 됐을 때 놀랍게도 다시 미갈을 찾죠. 어, 발디에게 있는 그 미갈을 다시 아내로 데려옵니다. 그렇게 자신이 받았던 그 은혜를 다시 미갈에게 갚아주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절대로 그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아무튼 다윗은 미갈의 도움으로 사울을 피해서 일단 사무엘에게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만난 다윗은 자기의 일들을 다 사무엘에게 다 고하게 되죠. 그리고 한동안 사무엘과 다윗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도 사울에게도 전해지죠. 그래서 사울이 그 다윗을 잡으려고 사무엘에게 전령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령들에게요, 참 놀라운 일들이 계속 벌어져요. 뭐냐면 그 전령들이 사무엘의, 사무엘의, 사무엘과 함께 하는 그 예언하는 무리들을 보고 또 사무엘을 보았더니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언까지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정말 황당한 일인데요. 다윗을 잡으러 왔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예, 예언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까봐 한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면, 우리 성경에는 이, 이 장면이 그들이 예언을 해왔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더 정확히 말하면 이것은 그들이 한 것은 예언이 아닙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예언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며칠 전에, 우리가 이틀 전에 읽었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 말씀인데요. 한번 옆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림에, 악령이 힘있게 내렸대요. 그가 집 앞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예언과 똑같은 원어를 쓴 그런 단어가 있는데요. 뭐냐면 정신없이 떠들어대다가 바로 예언과 똑같은 히브리어입니다. 즉 사울의 전령들이 정말 뭐 예언을 하고 뭐 미래를 얘기하고 뭐 그랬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기는 했지만 뭐 미래를 막 예언하고 놀라운 막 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들이 단순히 정신없이 떠들어댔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왜 우리는 이것을, 이 장면을 왜 예언이라고 그렇게 번역했던 것일까요? 아마도 그들의 그 모습이요, 예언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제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에 홀려서 흘린 상태로 막 정신없이 이런저런 말을 하죠. 그리고 어떨 때는 일부러 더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그래야 신령스럽게 보인다고 그렇게 일부러 정신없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전령들의 모습이 그랬다는 겁니다. 마치 예언을 하는 사람들처럼 정신없이 횡설수설했다는 겁니다. 진짜 뭐 미래를 맞추고 뭐 하나님의 말씀을 막 대언하고 뭐 그랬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 그들이 그렇게 되는 바람에 그들이 다윗을 감히 잡으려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은 사울이 두 번째로 보낸 전령들에게도 일어났고 또 세 번째로 보낸 전령들에게도 계속 연달아서 일어나게 됐습니다. 심지어요, 마지막으로 사울에게까지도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령들이 하도 이상한 짓을 하고 못 잡아오니까 결국에는 사울도 거기를 찾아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도 그 영을 보내주셔서 사울의 영도 혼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요, 심지어 자신의 옷을 벗고 더욱더 횡설수설하게 됩니다. 하루 밤낮을 그렇게 벗은 몸으로 누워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 장면에서 사실은 뭘 봤냐면, 야, 우리 하나님 참 유머러스 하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과 사울을 잡으러, 다윗을 잡으러 왔는데 그 잡으러 온 사람이 갑자기 옷을 다 벗고 막 횡설수설하고 막 돌아다니는 그 장면. 어느 코미디에서나 그런 볼 수 있는 그런 장면 아닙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밌는 장면을 연출하신 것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울과 사무엘 그리고 사울과 다윗이 서로 충돌하는 것을, 아주 강하게 충돌하는 것을 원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 누구도 거기에서 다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실제로 만약에 사무엘과 사울이 거기에서 멀쩡한 정신으로 부딪혔다면 아마 둘 다 큰 피해를 입었을 겁니다. 사무엘은 사무엘대로 선지자로서 뭐 왕에게 공격을 당한 거잖아요. 큰 명성에 금이 갔을 거고요. 그리고 어쩌면 사울의 공격으로 몸도 많이 다쳤을지도 모릅니다. 또 사울은 사울대로 선지자를 공격하는 또 한 번의 큰 잘못을 하나님께 저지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뭐 다윗에게 큰 해라도 입히게 되면 하나님의 큰 계획에 차질이 입혀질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과 사무엘 또 사울과 다윗의 그 충돌을 그런 식으로 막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유머러스한 상황을 그렇게 보여준 겁니다. 아마 사무엘과 다윗은 사울 왕이 와서 막 옷을 벗고 막 횡설수설하고 돌아다니는 그 모습을 보고 사실은 굉장히 많이 웃었을 겁니다. 확실히 그랬을 거예요. 자기네들이 목숨이 사울 왕 때문에 위태로운 줄 알았는데 와서 막 엉뚱한 짓을 하고 돌아다니니까 얼마나 그 모습을 보고 웃었겠습니까? 그리고 사울도 나중에 제정신으로 돌아왔을 때 굉장히 민망했을 겁니다. 내가 뭐 하고 있나? 굉장히 많이 부끄러웠을 겁니다. 근데 이 위기가요, 하나님의 유머로 잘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 같이 웃고 끝났더니 그들 사이에 있었던 그 긴장도 조금 풀렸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 장을 읽어보면 사울 왕이 좀 바뀌어요. 이런 일 때문에. 확실히 같이 웃고 나면 긴장이 많이 풀립니다. 웃음이요, 우리의 스트레스를 많이 덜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일부러 좀 많이 웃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요, 웃으려고, 일부러 웃으려고 재밌는 코미디 프로를 저도 봅니다. 한국에 있었을 때는 교회 갔다 오면 항상 무한도전과 러닝맨을 봤습니다. 아, 이게 목회자들이 러닝맨을 좋아해요. 왜냐면 러닝맨이 주일 저녁에 하거든요. 주일날 교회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그 웃음으로 푸는 거죠.
저도 많이 봤습니다. 또 미국에 와서도 사람들이 재미있다고 소문난 그런 예능 프로그램들을 종종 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바탕 웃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렸습니다. 근데 그래요. 정말 웃기만 해도요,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웃기만 해도 긴장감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웃음을 만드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많이 웃어야 됩니다. 웃을 일이 없더라도 일부러라도 많이 웃어야 됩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우리의 뇌가 굉장히 무식해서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정말 즐거워서 웃는지 아니면 일부러 웃는지 잘 모른대요. 우리 뇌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답니다. 그냥 웃으면 아 좋은가 보다 하고 어, 웃으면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 호르몬을 그냥 방출한답니다. 그러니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라도 웃어야 됩니다. 웃어도 우리의 몸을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있는, 웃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축복하는 것은 항상 웃으심으로 항상 건강하게 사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스트레스도 없이, 어떠한 마음의 질병도 없이 항상 평안하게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